막걸리 한 잔. 자, 오늘의 주인공 영탁이 막걸리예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laughs> 자, 오늘도 대낮부터 막걸리 나발보는 들깨아줌마. 오늘은 이 막걸리를 들고요. 자, 배추의 천연살충제를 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막걸리 살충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저도 오늘은 따라쟁이에요. 요즘에 핫하다는 천연살충제를 한번 만들 건데요. 자, 준비물은요, 이렇게 막걸리와 물 4리터 필요하고요. 제일 중요한 오늘의 주인공 요놈 사카린이 필요한데요. 자, 사카린이 여기 있네. 내가 왜 거기서 나와? <laughs> 요 사카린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사카린 말고 이 사카린이 어느 나라라 그랬지 여보? 라틴어? 라틴어로 설탕을 사카린이라고 얘기한대요. 박식하죠? 공부해왔어요. 근데 이 사카린 대용으로 뉴스가도 있고 신화당도 있어요. 근데 왜 사람들이 꼭 사카린으로 해야 되나? 제가 한번 보니까 여기에 뒤에 보니까 사카린 여기에 성분이 사카린 나트륨이 요게 거의 99%가 들어있대요. 사카린에는. 근데 이 조금 덜 단 이 누스가에는 포도당 95%, 사카린 나트륨 5% 이렇게 조금밖에 안 들어있어요. 그리고 신화당에는 사카린 나트륨이 한 30%밖에 안 들어있다고 해서 요게 아무래도 비법이지 않나 싶어요. 사카린의 이 사카린 나트륨 성분이 좀 많아야 조금 소량을 쓰더라도 효과가 만점이지 않을까. 그래서 설탕, 뉴스가, 신화당 말고 이 사카린을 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그 비법대로 물을 4리터를 부어줄게요. 자, 물을 4리터 중에 2리터는 먼저 받았고요. 자, 물 또 2리터를 마저 채워서 4리터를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 막걸리는 500. 보통 이렇게 시중에 파는 요만한 사이즈의 막걸리가 750이더라고요. 그래서 한 3분의 2 정도만 내면 500이. 원래 막걸리는 또 흔들어줘야 맛이지 않나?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또 빵 터지는 거 아닌가 몰라. 자, 막걸리. 구수해. 역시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laughs> 자, 한 500. 네, 한 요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콸콸콸콸콸 좀 더 넣어야 돼. 자, 500 넣고요. 자, 오늘의 주인공이 사카린 나옵니다. 요 사카린 정말 구하기 힘들었어요. 이게 시중에 잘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뻥튀기 하는 아저씨한테 가서 구하는 게 제일 쉬운 방법 같아요. 아니면 재래시장 가면 쉽게 구할 수 있다고 하시니까 참고하시고요. 인터넷에도 판매를 하긴 하더라고요.
아, 근데 어떻게 안 까져? <laughs> 어떻게 좀 까줘봐요. 아니 갑자기 안 까지네. 이거 어쩌나? 난감하네. <laughs> 아, 옆구리 뜯었네. 아우 힘들어. 진짜 난감하네. <laughs> 영상은 찍어야 되겠고 얘는 안 까지고. 자, 사카린 양은요 3분의 1 이래요. 이게 보통 요 머슴 봐봐. 이 정도면 3분의 1 되겠어요? 요만큼을 넣는데도 그렇게 달달하다는 거죠? 제가 한번 맛을 봐야 되겠어. 그냥 이건 맥주식어. 근데 맥주도 약간 달달한 맛이 나잖아요. 그죠? 먼저 맥주 맛을 보고, 아, 막걸리, 맥주래. 막걸리 맛을 봤어요. 이 맛이고, 아까 그 말한 3분의 2 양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요 몇 가닥 넣었는데 달다고? 벌이야. 단맛 느끼고 벌이 왔어요. 야, 가와. 빨리 가. 빨리 가. 야, 귀신 같네. 벌써 이 단 걸 넣은 거 안해, 요 놈이 벌이. 어메, 어떻게 벌 꼬이는 것 봐, 여보, 어떻게. <laughs> 어머. 야, 달긴 단가 봐요. 벌이 그냥 나 안 물었지? 자, 흔들어 흔들어 섞어줍니다. 우와, 진짜 다네. <laughs> 이만큼 넣었는데 진짜 달아요. 맥주 막걸리 맛은 쬐끔 나요. 쬐끔 나고 정말 몇 가닥 안 넣은 것 같은데도 진짜 다네요. 자, 이번에 요 2리터 통에 담아볼게요. 똑똑하죠? 집에서 깔때기 가져왔어요. 역시 똑똑해야 손발이 고생을 안 해요. 만약에 깔때기 안 가져왔으면 여기 통에다 넣으라고 또 난리 법석 흘리고. 어씨, 몇 번 안 넣었는데 넘쳤어. 어? 자, 이번엔 우리 배추들의 벌레들을 지키기 위해서 또 살포! 한 번 더 흔들어 봐야지. 그래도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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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쟤네는 왜 벌레 안 먹는 거야? 오늘 집에서 키우는 닭을 가져왔거든요. 밭에 데리고 와서 얘네들 혹시 애벌레들 저 닭들이 잡아먹을 것 같아가지고 벌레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쟤네들이. 근데 안 먹네. 자, 배추들. 배추는 내가 지킨다. 자, 콩도 주고 막걸리도 주고. 요놈들이 배추가 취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근데 없는 놈은 없는데 정말 애벌레 똥이 진짜 잔뜩 낀 건 엄청나게 껴있어요. 제가 잘 뿌려주면서 애벌레가 있는지 잘 살펴볼게요.
모조리 죽여버리겠어. 자, 이제 한 20 속이 차려고 지금 여기서는 이 속을 꽃갱이라고 하거든요. 꽃갱이가 찰라고 지금 얘네들이 멋지게 폼을 잡고 있어요. 요때 물도 수분도 잘 보충을 하셔야 되고 영양 상태를 잘 따져서 보셔야 돼요. 얘가 이파리가 칼슘 부족인지 붕사 부족인지. 여기 한 마리 있는 것 같아. 있는 것 같아. 정벌레 발견 발견. 삐용 삐용. 자, 내가 너를 모조리 없애버리겠어. 막걸리 살충제, 사카린 살충제. 자, 여기 보이시죠? 요 놈이에요. 너
어디?
여기 있잖아요. 바로 앞에. 머슴이 눈이 노안이에요. 얼굴은 동안인데 눈은 노안이야. 어쩔 거야. 이거 자 살포합니다. 움직여졌죠?
됐어, 이제 그만 줘.
아니죠, 이제. 이거 봐, 이놈이 이렇게 갈갈이 다 먹었잖아. 내 배추를 지금. 자, 시간을 좀 보고요. 죽나 안 죽나 관찰해 볼게요. 한 번 더. 성에 안 차. 슉슉슉.
야, 그렇게
지금 저뿐만 아니라 지금 요즘에 핫하다는 이놈의 막걸리 천연살충제 보시고 효과가 되게 좋다고 하니까 저는 지금 난황유 했고요. 지금 퐁퐁 살충제도 했고요. 지금은 사카린과 막걸리 살충제 중이에요. 이게 천연 살충제이다 보니까 지속성은 떨어져요. 그래서 조금 단기간 계속 방제를 하셔야 이 애벌레 한 번 하셨다고 효과가 있는 게 아니고 그 지속 시간이 짧다 보니까 뭐 막걸리도 한번 했다가 아니면 또 난황유로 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돌아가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배추를 잘 지키셔서 속이 꽉꽉꽉 찬 배추를 수확하셔야 되겠죠.
이것도 뭐 그닥 효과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바로 지금 얼마나 됐지?
잘만 기어가는데.
우리가 지금 한 뿌린 지 한 5분은 됐죠? 지금 준 상태가 한 5분은 됐는데 아직도 움직이고 있어요. 이게 시간이 좀 더 걸리지 않을까요? 요것도 저희가 좀 더 관찰을 해서 바로 뿌리자마자 즉사하는 것 같진 않아요. 하긴 즉사하면 이게 천연살충제가 아니지. 약하니까는. 하지만 약하지만 얘가 슬금슬금 영향이 있으니까 하겠죠. 이게 너무 세버리면 농약이지. 천연살충제겠어요? 아닌가요? <laughs> 자, 이렇게 배추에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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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요. 풍성하고 달달하고 속이 꽉 찬 배추 수확하세요. 또 만나요.